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아멘. 평안하십니까? 코로나가 저 강 건너 있는 줄 알았는데요, 코밑까지 지금 다가오고 있는 아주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읍시다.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그렇게 교회를 사시고 지금까지 우리 범어교회 지켜주셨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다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이기는 겁니다. 믿음이 떨어지면은 자꾸 위축되어지고 불안해지고, 그 불안이 나만 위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축하게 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우리는 세상에 함락되어 버리는, 그래서 이럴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이럴 때 믿음의 용기를 갖고 믿음 안에서 희망으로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2020년도 그동안 교회를 섬겼던 우리 장로님, 또 집사님, 권사님 그동안 수고하셨는데 이제는 그 수고의 직을 내려놓고 또 내려놓은 그분들을 우리가 또 그동안 수고에 감사하고 또 축하하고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 옥중에서 쓴 글입니다. 이 장소를 의미하는 옥이라는 것은 사도 바울의 말년을 의미합니다. 말년을. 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옥중 생활을 결국은 나중에 순교합니다마는 그 말년에 지나온 일들을 돌아보는 중에 이 교회 저 교회 자기가 선교해서 세운 교회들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 생각나는 교회들에 이제 마지막 편지를 써서 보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러면 이 편지는 그곳 교우들에게 교훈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고 여러 가지 권면도 하지만 그것을 하기 위하여 당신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자신의 마음을 진솔하게 담아서 그것을 가지고 복음적 능력 안에서 이제 권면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사실은 사도 바울은 많은 것을 이룬 사람입니다. 많은 곳에 교회를 세우고요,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고, 뿐 아니라 많은 글들을 통하여 오늘의 기독교회의 신학의 바탕을 이루고, 이 사도 바울이 한 업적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했어요. 근데 바울은 옥중에서 자기를 돌아보면서 말년에 나는 이룬 것도 하나 없고 성취한 것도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달려간다. 그의 말년입니다. 옥에 갇혔습니다. 그는 이제 자유의 몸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할 일이 남아있는 것처럼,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남아있는 것처럼 그냥 걸어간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달려간다. 달려간다. 제가 어릴 적에 어른들은 일을 참 많이 하셨어요. 저와 어른들의 차이는 저는 공부하는 학생이었고 어른들은 그들의 이미 생활터전에서 많은 일을 하시는 분들을 그냥 우리는 어른이다. 근데 그 중에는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상어른이 계세요. 상어른. 상어른은 일을 안 하시더라고요. 어느 집안이든지 교회에서든지 상어른은 일을 안 하세요. 왜 일을 안 하는가? 요즘 말로 말하면 은퇴를 하신 어른들이. 그냥 보통의 어른들은 아직도 막 일을 많이 하시는 어른들인데 상어른들은 은퇴를 하신 분들이에요. 거꾸로 말하면 은퇴하신 분들이 상어른이세요.
그분들은 자식들이 해주는 밥을 진지를 넣으시고, 자식들이 이렇게 여행 보내주시면 여행을 다니시고, 그러면서 자식들이 이렇게 갑시다 하면은 가고, 그러면서도 그 집안의 어른이세요. 그분이 말씀 한 말씀 하시면은 젊은 어른들이 네 하고 다 듣고, 상어른이 가시면은 젊은 어른이나 아이들이 길을 가다가도 멈추어 서서 그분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상어른이 오시면 앉아있던 모든 사람이 벌떡 일어나고, 그건 그만큼 권위가 있는 거죠. 권위가. 그 권위가 있기까지 그분이 많은 일을 하신 거예요. 가문에서 상어른은 그 가문을 일으킨 분이고, 어떤 사회의 상어른도 마찬가지고 많은 일을 하셔서 업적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분은 그동안은 많은 일을 하셨는데 권위를 가지고 젊은이들이 멈추어 설 정도로 존경받으시는데, 근데 지금 그 상태는 어떤 상태냐? 아무것도 안 하시는 상태, 수동적인 상태. 제가 그냥 혼자 한번 이렇게 낱말을 혼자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린이는 어른이라는 말하고 너무 비슷한 것 같다. 어린이는 어른이. 혹시 이것이 이렇게 전환된 거 아닌가? 어른이. 어린이는 뭡니까? 어린이는 수동적입니다. 어린이는 어른이 교회 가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어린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상어른이 되면요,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상을 아무것도 안 하세요. 수동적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영적으로 죄송합니다. 그냥 이해하고 들어주십시오. 현직에 있는 분들은 교회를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 은퇴하신 분은 교회를 안 하세요. 근데 그때부터 상어른이신 은퇴자들은 뭘 하느냐? 수동태가 돼요. 그것이 육체적인 수동태를 의미한다기보다 영적인 수동태가 돼요. 젊어서는 능동태였어요. 네, 이것도 해봐야지, 저것도 해봐야지. 당신 권사 되면 뭐 할래? 아, 내가 이것도 저것도 내가 할 거야. 장로 되면 뭐 할래? 나 정말 그동안 내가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있어. 뭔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도 상어른이 되면 어린이로 돌아가요.
들어요. 수동태가 되어요. 하려고 하기보다는 바라봐요. 뭔가 계획하고 성취하려고 하는 의욕보다는 그냥 하자는 대로 해요. 하자는 대로 한다라는 것이 사람이 하자는 것이 아니고 교회에서는 영적으로 주께서 그동안은 내가 하려고 했는데 영적으로 상어른이 되면 뭘 어떻게 되느냐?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수동태가 돼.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이것이 믿음의 영적 성숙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동안 많은 것을 했어요. 많은 것을 하려고 했어요. 땅끝까지 가려고 계획을 다 세웠어요. 로마교회 편지를 보낸 이유는 내가 땅끝까지 서반양까지 복음을 전하겠다 하는 엄청난 의욕과 플랜을 가지고 로마교회에 프로젝트를 보낸 거예요. 나 땅끝까지 가겠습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그런데 이제 감옥에 갇히면서 당신이 몸이 수동태가 되면서 비로소 깨달은 것이 있어요. 내가 그동안 많은 것을 했지만 내가 이룬 것, 얻었다라고 하는 것 하나도 없더라. 없더라. 오직 이제부터는 내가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잡힌 바가 되어 나는 산다. 내가 남은 길 가려고 하는 이 길도 내가 계획하고 내가 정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잡혀서 간다. 수동태가 돼. 잡혀서. 잡혀서. 네. 죄송합니다. 그냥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찬양대 이번 주에 뭘 할까, 무슨 곡을 할까, 지휘자가 아직 젊을 때는 막 곡을 막 찾아요. 우리 지휘자가 한 20년 하고 30년을 하고 예니까 여러분들 그냥 들으십시오. 그러면은 떠올라요. 떠올라요. 젊어서 기도할 때는요, 기도할 제목이 많아요. 막 기도 제목 보따리예요. 근데 여러분들 기도에 성숙한 사람은 보따리가 없어져요. 가면 기도의 영에 잡혀요. 기도의 영에 잡혀 기도의 골짜기에 빠져요.
권사님 오늘 무슨 기도하려고 갑니까? 전에는 내 기도할 것 많아 많아 하고 막 그러는데 여러분들 나중에는 그냥 가면 기도가 돼요. 기도할 치부책 없어도 더 가면 기도가 돼요. 기도의 영에 붙잡혀요. 붙잡혀요. 여러분들 교회를 섬기거나 세상을 섬길 때에 여러분들 정말로 내가 하려고 했던 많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산 넘어 산이었어요. 이거 마치면 끝나겠지 싶은데 또 다른 게 오잖아요. 저거 하면은 이제 나는 이제는 쉬겠지 하는데 또 다른 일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은퇴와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 연결을 해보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는지요? 은퇴를 하면 이제는 뭘 할까? 플랜이 없어요. 뭘 해볼까? 욕망도 없어요. 그때는 일이 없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교회의 은퇴는 그때부터 비로소 하나님께 붙잡히는 거예요. 우리 은퇴자가 그런 영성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 어르신들이 어린아이처럼 순진함으로 돌아가셔서 이전에 하려고 하던 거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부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고 이끌어가는 대로 그냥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이전에 많은 일보다 하나님 나라에는 더 소중한 일을 앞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일을 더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뜻을 이루고 내 계획을 성취하는 곳이 아니라 뜻이 하늘에서 세워진 것을 이 땅에 이루려고 하나님이 그 뜻을 가지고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이끌림 받아서 그게 순종하다 보면은 내가 젊어서 이룬 것보다 훨씬 엄청난 위대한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은 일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더 깊은 영성의 사람, 더 깊은 성숙의 사람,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 잡으려고 다른 박질하는 것이 아니라 잡힌 것에 붙들려 달려가는, 이제는 방향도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 방법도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 잡힌 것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그러기 위하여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려야 돼요. 잊어버려야 돼요. 한 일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것을 그냥 여러분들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잊어버리세요. 대신에 14절 마지막 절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위에서 부르신 부름, 그게 이제 은퇴자들에게는 더 깊이 가까이 와 닿는 그런 새로운 영성의 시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전에는 푯대를 향하여 내가 푯대를 막 정했어요. 우리도 은퇴한 자도 푯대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푯대는 뭐냐 하면 위에서 부르심, 그것이 우리의 푯대가 돼요. 위에서 부르심. 그래 되면 결과적으로 본인이 평안해지실 거예요. 평안해지실 거예요. 본인의 마음속에 더 이상 욕망의 갈등이 사라질 거예요. 내가 뭔가 의지의 사나이로서 뭔가 막 하려고 했던 그 혼란스러움이 싹 가라앉을 거예요. 위에서 부르신 그분의 마음을 우리 은퇴하신 분들 더 깊이 알아서 이젠 차원이 다른 교회 일꾼이 되셔야 합니다. 은퇴자의 그 자리, 그것은 차원이 다른, 정말 붙들리고 부르심에 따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렇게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이제는 더 들으십시오. 우리 어르신들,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요, 이제는 말은 일할 때 하셔야 돼요. 근데 일을 내려놓으시면 그때부터는 더 많이 들으십시오. 들어주는 것, 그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습니다. 며느리 말 더 많이 들어주시고, 사위 말 더 많이 들어주시고, 믿음의 후배들의 말 더 많이 들어주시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위로가, 하늘의 위로가 넘치고, 그 안에서 어르신, 상어른의 권위가, 아, 저 어른은 위하고 연결이 있다. 우리는 아직 밑에만 보고 있는데 저 어른은 위하고 연결이 돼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 권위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은퇴를 통하여 교회의 어른이 상어른이 되어 가시는 그런 귀한 은퇴의 행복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